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또 유화를 그려볼까 합니다. 음, 그 남해 바다 풍경인데, 음, 그, 그, 그 풍경을 이제 한번 놓고, 이거 좀 캔버스가 좀 이렇게 굵은 캔버스를 해갖고, 이렇게 이제 해놔도 괜찮은. 그래갖고 이제 물감은 재료가 이제 카탈리스트 그 이렇게 아크릴 유화를 같이 할 수 있는 붓과, 그리고 이 달러론이라 그래갖고 이게 한 역사가 한 이백 년이 넘은 그 그런 회사로서 아주 물감이라든가 이게 유화 물감인데 색 구성도 좋고 뭐 이렇게 어, 발색력이 너무 좋은 그 달러로니 물감을 가지고 이제 하고, 음, 카탈리스트랑 요것도 하고, 그 다음 이제 그 어떤 젯소 칠을 오늘 뭐 이렇게 적당하게 한번 하고, 그러니까 이제 이 젯소를 왜 바르는지, 이 젯소가 어떤 효용이 있는지 요거를 한번 좀 가볍게 짚고 넘어갈 수 있게끔 한번 해보고, 그리고 방법 같은 것도 한번 약간 이제 좀 물을 조금 타갖고 하는 그 방식이 있고, 좀 약간 좀 두툼하게 하고 싶으면은 좀 이렇게 물을 안 타고도 그냥 이렇게 이 젯소 자체만으로도 이제 충분히 백칠이 가능하니까. 근데 사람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어, 물을 타서 얇게 한 여러 번 바르는 또 그런 스타일이 있고, 그래서 얇게 얇게 밀착이 돼야지 이제 좀, 좀 더 견고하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바르실 때는 이렇게 이제 수직과 수직으로 쫙 하신 다음에 또 어느 정도 또 물감을 또 해놓고 또 수평으로 또 쫙 이래야지 이제 물감이 잘 겹쳐서 골고루 이제 이렇게 밑색이 되는 이런 방식이 있고요. 그래갖고 꼭 뭐 요 젯소로만 이렇게 뭐 백칠을 하고 그러는 건 아니고요. 음, 모델링 페이스트라든가 겔 미디움 요런 거를 이제 같이 뭐 섞어서 할 수도 있고, 그냥 모델링으로서 좀 이렇게 좀 마티에르를 좀 두껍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모델링이라든가 젤 미디움만으로도 어, 충분히 이제 마티에르도 내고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갖고 어, 여기서 이제 한 건데, 이거 쭉 이렇게 쫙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막 두께가 좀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게.
이게 이제 아까 잠깐 한 건데, 어, 모델링 페이스트와, 아, 모델링 페이스트를 이제 먼저 이제 한번 도포를 하고, 먼저 좀 나이프로 좀 해 놓은 다음에 그 젯소를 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아, 나이프 자국을 없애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어떤 붓 자국의 어떤 그 질감을 좀 이렇게 두두두두하게 이제 내서 나름의 어떤 거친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그거보다는 좀 덜 거칠지만, 이건 이제 제, 겔 미디움과, 아, 젯소를 이제 먼저 게, 젤 미디움을 먼저 한번 좀 이렇게 붓으로 이렇게 좀 싹 한번 하고, 아, 적절하게 이제 마테리얼이 이제 난 거를, 음, 좀 보면서 이제 또 젯소로도 한번 좀, 왜냐하면 이제 젯소는 이제 그, 어, 물감의 어떤 발색을 좋게 하는 그런 용도들이기 때문에, 어, 어떤 불투명도를 높이고, 그래갖고 이제 그 젯소와 겔 미디움을 이제 같이 함께 해서 이제 이런 적절한 그 적절한 어떤 그, 어, 질 마티에르를 이제 줬다. 그런 거. 그러니까, 음, 여기서 이제 하시는 것 같이 요거처럼, 음, 이렇게 적당하게 한번 말르면 또 한 두세 번 정도 더 이렇게 수직과 수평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젯소를 발라주는 어떤 방식, 이걸로 해서 이제 좀 더, 어, 발색이 좋게 하고 물감을 오래, 예, 견디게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재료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아트 시크릿의 이제 젯소 AnB, 요거를, 어, 모델링도 괜찮고, 모델링 같은 경우라든가 이런 거는 겔 미디움도 그렇고, 음, 꼴라주를 할 때라든가 뭐 어떤 걸 붙이거나 막 이럴 때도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활용도가 아주 매우 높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서, 어, 젯소 칠하는 거 요거를 이제 좀 한번 넘어가고, 그 다음 이제 젯소 칠한 요 캔버스를 에다가 이제 한번 또 그림을, 그 남해 바다의 어떤 풍광, 풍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갖고, 어, 그 달러로니 물감을 짠 그런 구성인데, 이제, 어, 요거를 갖고, 음, 요 풍경에, 풍경이 좀 약간 좀 너무 와이드급이긴 하지만, 뭐, 요 정도 선에서 이제 한번 먼저, 아, 차차차. 그리기 전에 참, 어, <laughs> 백칠을 했, 했고, 그 다음, 이제 그 유화를 그릴 때, 아, 이렇게 이제 한 가지가 있는 경우가 뭐냐면 페인팅 오일이라 그래갖고 이제 그냥 테레핀과, 어, 린시드인이 이제 이렇게 섞인 그거를 이제 뭐 칠 대 삼, 육 대 사 요런 식으로 섞인 그런 오일제를 쓰는 사람들은 이렇게 페인팅 오일로 이렇게, 어, 그냥 귀찮지 않게 그냥 간단하게 쓰는 사람들이 요걸 쓰고, 그리고 조금 전문적인 거라면은 이렇게 이제 테레핀과 린시드 오일이라 그래갖고, 테레핀은 좀, 어, 물감을 좀 빨리 마르게 하는 그런 성분이 있고, 린시드 오일은 이제 물감의 광택과 느낌을 좋게 만들지만 조금 더디게 마르는 그런 요소를 갖고 있어 갖고, 일단 요 유통이 두 개라는 건 이제 처음에는 좀 테레핀 오일을 좀 이렇게 위주로 좀 초버리기 때문에 좀 마르는 속도가 좀 있어 보이게 요 테레핀 오일을 쓰는 경우가 있고요.
음, 네. 음,
그래갖고 요 테레핀을 넣고, 테레핀은 이제 어떤 송진 그 냄새가 아, 나는데 그 기름 그거를 이제 한 것 같아요.
아,
린시드 오일 같은 경우는 또 뭐 아마시유, 아마씨 기름을 이제 정제해서 만든 그런 거고, 그리고 지금은 여기 없지만 또 페트롤이라는 거가 이제 그 테레핀이랑 비슷한 성분을 갖고 있는데, 에, 그거와 그 뽀삐우 오일이라 그래갖고 또 이렇게 양귀비 또 그 기름을 또 그 식물을 이제 정제해서 하는, 어, 뽀삐유, 어?
음, 뽀삐유. 네,
고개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자기가 이제, 어, 선택해서 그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어, 요 두 가지 중에 이제 어느 한 가지를 자기가 쓰겠다. 그럼 그걸 갖고 쓰면 되고요. 핀 오일을, 어이구, 이게 또 안 들어가네. 그냥 그러면 오늘은 편한 걸로 해야겠네. 어이, 쉣. 그래서 이제 먼저 그림을, 스케치를 먼저 해고, 음, 일단 저기 어떤 수평선과 하늘이 쫙 있는 그 위치와 그거를 먼저 그려 놓겠습니다. 자, 산이 좀 몇 개 있네요. 이렇게 몇 개 있고, 또 좀 앞에 있는 조그만 야산 좀 있고, 그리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좀 이렇게 방파제처럼 이렇게 한 나무들이 쫙 이렇게 드러나고, 여기 또 다른 나무들, 여긴 또 약간 또 방파제 스타일이, 저, 저쪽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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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산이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옆에 이제 요 언덕을, 언덕 앞에 이제 이렇게 마을이 이렇게 있는 그런 걸로 이제 그거를 한번 마을이 여기서부터 흰, 흰색, 이게 요 정도 스타일은 약간 그 보면 약간 독일인 마을이지 않나 싶은 그런 그 느낌이에요.
음,
그거를 이제 한번 길도 있고 여기 또 논이 있고 이렇게 해변이 이렇게 싹 요 길 따라서 있고 요런 느낌의 한 마을을 한번 그리는 걸로 해서 이제 저 뒤서부터 위서부터 한번 쫙 내려와서 한번 끝나는 걸로 한번 연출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좀 처음에는 좀 큰 붓으로, 큰 붓으로, 음, <clears throat> 아이고, 하늘, 하늘부터 이제 하늘색을 어느 정도 만들어서 기름도 같이 옆에다 놓고 이렇게 백칠을 해므로써 이제 이렇게 물감이 미끄러지지 않고 이렇게 좀 색감이 잘 먹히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팔레트가 신기하게 생겼다고 하시네요.
<laughs> 아, 이게요? 음. 그래서 이제 먼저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아직 구름 표현은 안 했지만, 음, 하늘에서 이제 또 약간 붉은기를 살짝 넣고 흰색을 넣고 붉은기의 느낌이 싹 이렇게 오면서 이제 색깔이 밑으로 내려오면 이제 좀 뭐 더 멀어지는 하늘의 표현이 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느낌의 색을 낼 수 있어야지 좋습니다. 이제 저 멀리 산도 있고, 유화의 장점이 이제 이렇게 보카시가 잘 되는 거가 장점이 돼서, 음, 좀 이렇게 아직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서로 믹싱이 잘 된다는 거, 요게 이제 아크릴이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쫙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들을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laughs> 선생님이 그 붓으로 하시니까 배경을 그런 걸로 하신다고.
예. 음. 이렇게 이제 저 뒤에 산과 산 느낌 아직 안 했지만 이렇게 이제 한번 내려올 때 끝나야 되기 때문에, 어, 뭐 물론 구름도 표현할 거지만 일단 전반적인 느낌을 이런 식으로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저 뒤에 있는 산, 산 느낌 약간 내주고, 저 멀리 있는 거의 뭐 구름에, 구름이 아니라 그냥 수평선에 있는 듯이 만 듯이 있는 미세한 산 하나 저쪽에 있어요. 여기가 남해 쪽이기 때문에 여기저기 섬들이 많아갖고 이렇게 이제 저 멀리 있는 산 하나 해주고, 그리고 또, 또 저쪽에 또 다른 산이 또 멀어져 있는 이쪽에도 또, 음, 적절하게 이렇게 멀리 있는 산 느낌을 이제 여기서 내주고, 요거는 저쪽 산보다는 얘가 조금 가까이 있어 보이는 산이에요. 이렇게 저기 조금, 조금 높이 올라가는 느낌 이렇게 있고, 그리고 또 요쪽에도 약간 조그만 또 조그만 또 산 느낌이 또 살짝 보이고, 요래 놓고 이제 그 앞쪽에 이제 또 조금 작은 또 산이 또 살짝 보이고, 여기 약간 그런데 워낙 산들이 많아서 이쪽은 조금이라도 약하지만 산의 표현이 이제 있다는 거. 그렇게 놓고, 그래 놓고 이제 좀 진한 산이 이제 있는데 이제 걔네들은 좀 냅두고, 어, 이제 약간 푸른 바다를 또 한번 멀어져 있는 요 푸른 바다를 먼저 눌러보겠습니다. 일단 조금 세 보이니까 흰색을 좀 더 놓고, 저 수평선 저 너머로 싹 풀리는 저 뒤에 산의 느낌을 내면서, 이제 저 뒤쪽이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이렇게 거의 그 색의 느낌보다는 아주 흐리한 느낌이 들게끔 여기를 표현이 돼야 되는, 그러면서 밑으로 내려올수록 이제 약간 그 색이 달라지는 그 느낌이 바다, 요쪽 바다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 아, 모습으로 그래 놓고 이제 앞으로 오면 이제 좀 바닥의 느낌도 있고 뭐 비치는 것도 있고 뭐 이러면서 이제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조금 푸른, 푸른 느낌의 바다를 이제 앞쪽에다가 조금 더 풀어도 돼요. 이렇게 조금 더 세 보여도 되고,
선생님 보조제 뭐 쓰시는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음, 텔레핀, 린시든 이런 거?
네.
음, 그리고 젯소로 이제 백칠을 했고요. 그리고 보조제는 텔레핀과 린시든 정도.
테레핀, 테레핀하고 린시드가 어디 회사 거죠?
응? 회사가
네.
플러스인데?
어, 네.
플러스 AnB 플러스라 그러겠지?
음,
이렇게 좀 이렇게 방파제가 쫙 설치되어 있고, 이쪽은 또, 음, 아직 여기는 이제 조금 더 상황을 주시하다가, 상황을 주시하다가, 이 비친, 비치는 느낌도 있어갖고, 그래서 이제 일단 요거 일단 냅두고, 또 산, 앞에 있는 또 이제 앞산을 하나 또 그려야 되기 때문에 앞산이 조금 진해요. 조금 진하고 약간 또 청색도 들어가지고 진하면서 약간 갈색 좀 넣어주고, 그래서 이제 앞산 느낌을 이제 좀 조금 더 청색이 좀 더 들어가야 되고,
린시드에서 쓰시는 거예요?
음, 지금은 그 이게 텔레핀 아니지, 그럼 뭐야,
아, 초반에는
아, 텔레핀이 아니라 그 뭐지, 그 페인팅 오일을 쓰고 있어요. 지금은 린스딘이랑 그거 했는데 지금 요, 여기에 지금 안 껴 들어가갖고 페인팅 오일을 가지고 지금은 쓰는 걸로 하고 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제 앞산 쪽에 어떤 분위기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이게 여기도 이렇게 계절적으로는 뭐 그렇게 여름에 가까운 것 같아요. 계절적으로. 이렇게 해서 저 이렇게 이제 방파제 있고 또 이렇게 요 앞에까지 요 애들이 이제 또 슬슬 다가오면서 또 여기에 또 한 그 저쪽에 항구 같아요. 보니까 항구라기보다도 어느 정도 방파제 있고 쫙 이런 거 보니까 또 이렇게 저 나름대로 유명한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안 가봐갖고 지금 그런 아, 좀 아쉬움은 있어요.
네.
제가 이제 이렇게 사진 같은 거 좋은 사진이 있으면 이렇게 제가 이제 소개시켜 주는 걸로 어, 표현을 해 놓는데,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제가 이제 가보는 게 최고인데 안 가보고 그리려니까 저, 저 항구가 무슨 항구인지도 모르고 그런 또 아쉬움이 또 <laughs> 남네요. 그래, 이렇게 아주 그 여기가 희끗희끗하고 또 어떤 건물도 있고 배도 있고 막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아주 그 발달된 그 마을이지 않나. 아주.
그러면서 이제, 아, 그 산자락에서 또 뒤로 가는 뒤쪽으로 이렇게 이제 연결이 되면서 뒤로 해서 이렇게 좀 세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이제 서서히 내려오는 그런 느낌의 산이 이제 있고요. 이렇게 오면서 이제 약간은 이제 다가오면서 약간 연두기랄까 녹기의 산들이 이제 살살 멀리 있는 거에서 다가오면 정작 색깔들이 이제 좀 채도가 좀 올라가죠. 좀 색감적으로. 색감적으로 이렇게 채도 올라와 주면서 또 거기에 또 마을들이라든가 조그만 집들이 이제 이렇게 옹기종기 있는 그런 것까지 여기서 이렇게 표현이 돼줘야 되니까 적절하게 좀 밝고 조금 밝은 면과 그런 거를 좀 구분을 해서 그려놔야 되는 그런 자리가 또 있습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쪽은 좀 약간 시원하게 이제 이렇게 요쪽 산과는 다르게, 다르게 또 다른 집들도 있고, 그거를 여기서 이제 표현해 줄 거고요. 이렇게 자체적으로 이렇게 좀 힘도 있게. 그리고 요 앞쪽에 이제 이렇게 조금 힘이 들어가는, 조금 힘이 들어가는 또 이렇게 이어져서 큰, 큰 그 숲, 이렇게 이제 바다의 어떤 바람을 막기 위한 어떤 그 큰 숲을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형성을 해놨어요. 이렇게. 그래갖고 그게 이제 조금씩 앞쪽으로 오면서 녹색의 힘이 좀 강해지는 이 바닷가, 바다를 넘어서 갖고 그 약간 이제 좀 숲, 숲 방파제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게 이제 요 앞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리고 좀 채도도 살살 올라오고, 예, 느낌들이 요, 요쪽 동네가 이제 좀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화돼가는 어떤 과정입니다, 이게. 그리고 요 옆에는 또 논두렁이 또 쫙 또 형성이 돼 있고, 그런 거라든가, 뭐 아니면 또 어느 쪽은 또 약간 또 좀 이게 약간 붉은 건물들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들이 저 멀리 있지만, 그런 거, 붉은 건물이 이제 거의 흰색이랑 섞여서 아주 그 조그만 건물들이 이제 이렇게 저쪽에 이렇게 있고, 여기에도 약간 좀 빛바랜 색깔로 그래서 건물 같은 것들이 좀 이렇게 이렇게 그런 데에서도 좀 아니 멀리 있는 거니까 아주 그 미세하게 있는 그 색깔을 주는 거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약간 갯벌 비슷한데 이제 어떤 그늘이 졌는지 이제 그 빛, 여기에는 또 다른 느낌의 해변 같은 건데 이제 좀 연한 느낌으로 이제 그렇게. 저기 저, 저 뒤쪽도 사실은 해변, 아니, 건물들이 많고 막 이런데 이제 그런 건물들이 요 좀 무채화돼 갖고 멀리 떨어져 있다는 느낌, 그런 표현도 해주고, 뭐 그게 또 비춰갖고 또 이렇게 이런 느낌도 있고, 빛, 너무 흰색이지는 않죠, 이게 멀리 갔으니까 이제. 근데 이제 여기서 뭐 약간 비춰진 느낌과 그런 거를 여기서 표현을 해야 되는. 그래서 뭐 어떤 데는 또 방파제도 있고 배도 있고 뭐 그런 거를 여기서 표현을, 일단 여기가 시끄틱한 것도 없이 그런 것들이 다 이제 이렇게 멀리 어떤 마을, 항구, 뭐 아니면 집,
아, 선생님 오랜만에 밥 아저씨 느낌 나신다고 댓글 달렸네요.
음, 밥은 이쪽도 집이 좀 몇 채가 있고,
참 쉽죠.
음,
아, 밥 아저씨는
음, 바바야 지금 돌아가셨어요.
엄청 부자인가요? 음. <laughs>
아들이 하고 있지.
회사 있지 않으세요? 밥, 밥로스.
그건, 있, 그건 있겠지. 음, 유튜브에도 아직 그 이렇게 바바야.